그래서 무인양품의 장점이라 하면 정말 디자인이 군더더기가 없어요. 여기저기서 꺼낼 필요 없이 아주 편리하게 미니멀 라이프를 유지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자체로 오브제처럼 <laughs> 공간을 좀 더 고급스럽게 꾸미실 수가 있어요. 저희 고객님들 중에서 추천을 해드리면 거의 환호성을 지르면서 좋아하시는 게 이 안녕하세요, 집터뷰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 스타필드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집 정리라든가 홈스타일링 하실 때 어떤 것부터 사야 할까 고민들 많으시죠. 네, 수납도구도 그렇고요. 홈데코도 각 브랜드마다 갖고 있는 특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인양품, 자라홈, 모던하우스, 자연주의 이렇게 모여 있는 제품의 특성들을 오늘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셔서 좀 더 포근하고 아늑한 집을 꾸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무인양품 가보실까요? 무인양품의 장점이 이런 고리들이 아주 다양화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수도꼭지 같은데 하다못해 수세미 하나를 걸고 싶어도 맞지 않아서 못 거는 경우들이 꽤 많은데요. 여기는 고리가 사이즈도 다양하고 이렇게 꺾인 형태의 고리도 있어요. 그래서 싱크대 위에 이런 식으로 걸 수도 있게끔 되어 있고, 이런 집게 같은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서 한 번 사서 거의 영구적으로 쓸 수 있을 만큼의 디자인들이 심플하고 청소하기도 아주 좋은 그런 제품들이 많아요. 다양하게 이렇게 걸치는 식의 고리들 이런 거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 댁에 맞는 걸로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무인양품은 고리가 진짜 깔끔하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 제품이에요. 도어라든가에 이렇게 걸어서 여기 이렇게 걸을 수 있게끔. 그리고 이게 흔들리는 게 싫으시면 여기에 이렇게 고무줄로 한 번만 여기 안쪽을 딱 묶어주죠. 그럼 밴딩이 있기 때문에 이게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마 무인양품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러한 제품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일단 컬러감이 너무 은은하죠. 어디에 갖다 놔도 편안하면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색이에요. 그래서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제는 의류를 계절마다 정리하지 않고 다 한 번에 걸어놓고 살아야 하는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불을 이런 정리함에 넣어서 교체를 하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쨌든 맨 위에 상부 공간은 평소에 늘 오르락 내리락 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리빙 박스에다 계절별 이불을 세팅을 하는 거예요. 침대 패드, 그 다음에 패드, 이불, 베개 커버까지 딱 한 세트씩 해서 상부 공간에 올려놨다가 환절기 때 딱 한 번 꺼내서 교체해서 사용을 하시면 여기저기서 꺼낼 필요 없이 아주 편리하게 그야말로 미니멀 라이프를 유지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정말 깔끔해서 위에 있어도 이 자체로 마치 오브제처럼 <laughs> 공간을 좀 더 고급스럽게 꾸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신다, 드레스룸이든 뭐 어디든 하나하나가 단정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런 이불 정리함 중에서 얘가 제일 고급스러워요. 그리고요, 한 가지 더 팁을 말씀드리자면요, 대부분 상부 공간에 올려놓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높은 거는 좀 선택을 배제하시고 이렇게 낮은 거, 그리고 차라리 두 개를 적층하시는 게 나아요. 높은 데는 이렇게 큰 거에다 많이 쌓아서 넣게 되면 무거워요. 그럼 심리적으로 꺼내서 사용하기가 싫어지거든요. 그래서 위에 상판을 조절해서 하나씩 꺼내게 한다든가, 또 공간이 그래도 훨씬 여유가 있다 그러면 두 개를 해서 그냥 하나만 꺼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무게감도 좀 생각을 해서 높이를 꼭 여러분 댁에 맞는 걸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인양품의 식기류들을 아무래도 요즘 MZ세대들도 좋아하시고 그러는데요. 보세요. 디자인이 정말 군더더기 없죠. 그래서 이거의 특징은 뭐냐면 음식을 해놨을 때 그릇이 돋보이는 게 아니라 음식이 돋보여요. 우리나라 음식은 특히 빨간 색깔의 음식이 많잖아요. 훨씬 더 맛있어 보이는 효과를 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기류도 그렇지만 이런 컵도 보면 정말 입술이 닿아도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게끔 이런 거를 참 잘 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기능성이 되게 중요해 하시는 분들 이런 것들을 선택하시는 것도 후회 없으실 거예요. 이런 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실 차이가 많아요. 자, 이거 너무 귀엽죠? 약간의 생활에 활력소를 주고 싶다든가 그럴 때 엣지 있게 선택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의외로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젊으신 분들 보면 진짜 스파게티 요리 잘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정말 다양한 파스타를 요리를 해 드시는 분들은 여기저기 이렇게 봉투에 있는 것보다 이런 거에 딱 담아서 딱 일관성 있게 넣어 놓으시면 그 요리할 때 내가 좀 셰프가 된 것 같고 훨씬 더 그 시간이 즐거우니까 이런 거는 정말 사면 되게 장기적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내가 음식을 만드는 시간이 결국은 즐거워지는 시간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시간으로 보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것도 안에가 보이기 때문에 파스타 담기에는 정말 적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그림에서도 보면 이렇게 넣어놨죠. 그래서 굳이 labeling 같은 거 하지 않아도 보이기만 해도 딱 선택할 수 있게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용기를 선택하실 때는요, 이렇게 딱딱 넣는 구조보다는요, 바로 그냥 요렇게 여는 이게 좋아요. 왜냐면 저런 거는 안에 꼭 몰딩이 있어요. 이것도 세척해야 되고 한 번 빼면 다시 넣기가 힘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이 세척이 너무 간편하기 때문에 이런 기능, 그리고 이거는 데드 스페이스가 많이 생겨요.
빈 공간이 옆에 엄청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직각의 형태로 된 그러한 용기를 선택을 하시면 여러분이 갖고 계신 공간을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용도가 다르긴 하지만 이것도 좀 데드 스페이스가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청 같은 거 담을 때는 이런 용기를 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무인양품에서 가끔 권해주는 거는 전신 거울. 젊은 사람들 꼭 전신 거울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런 군더더기가 없어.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이 제품들을 해주면 어느 집이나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요거를 가끔 추천을 해드려요. 그리고 그냥 아크릴 거울 있죠. 이렇게 농 안쪽에 붙이는 그런 거. 근데 이게 예뻐 보여요. 이거 되게 중요하더라고, 고객님이. 저는 신경을 안 썼는데 보세요. 좀 예뻐 보이죠? 어때요, 피디님? 마음에 드십니까? 예, 그래서 사실은 요거를 선택을 해줘요. 그리고 한 번 사면 그냥 거의 영구적으로 쓰니까. 그리고 이렇게 세트로 된 거 많이 갖고 계세요. 아, 요거. 이거 언제 쓰세요? 그러면 안 쓴다 그러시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책상 위에 옆에 이게 하나가 있어요. 저도 이렇게 왔다가 샀는데 지우개로 이렇게 지웠을 때, 그리고 꼭 지우개를 사용하지 않았어도 책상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항상 뭐가 먼지며 이런 것들이 자잘구레한 게 쌓여요. 그러면 요걸로 이렇게 한번 싹 쓸어서 휴지통에 넣으면 저는 굳이 청소기 윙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요거는 저는 좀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그렇게 때가 안 타더라고요. 그래서 사놓고 이거를 그냥 청소용품에 넣어놓지 말고 내가 이걸 언제 쓰면 편할까 생각을 해서 그 옆에 후크만 딱 붙여서 걸어 놓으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근데 살 때는 어쨌든 이렇게 깔끔한 걸 사요. 쓰다 보면 물때 끼고 막 이런 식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교체가 자주 필요로 한 거는 가격을 따져보시는 것도 현명해요. 기능도 중요하지만, 근데 사실 기능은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깔끔해서 샀는데 청소용품을 쓰다 보면 다 얼룩이 지고 뭐 이러죠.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런 건 이제 사이사이 닦아내고 하는 건데 한 번만 쓰면 당연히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청소용품 디자인에 얽매이지 말고 그냥 기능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물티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그냥 비닐리트에 돌아다니면 막 어떤 건 보라색도 있고 까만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공간을 아무리 정돈을 해놔도 그 하나 때문에 걔가 막 뭔가 흐트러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럴 때 이런 거 하나 딱 넣어놓으면 물티슈 딱 뽑아서 이렇게 덮어놓으면 그냥 요대로 깔끔함이 유지가 되니까 이런 것도 선택해 보시는 게 여러분 공간을 단정하게 하는 노하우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물티슈가 요만해야 돼요. 이런 거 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구입을 하세요. 이렇게 더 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생활 패턴도 파악하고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무인양품에 오면 꼭 사는 게 하나 있었어요. 바로 이거예요. 돌돌이.
이게 접착력이 정말 짱이에요. 그래서 어떤 집에 꼭 이걸 추천하냐면 고양이 키우시는 집, 아무리 뭘 해도 털이 잘 빠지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런 집은 이거 꼭 사용을 하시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접착력이 짱입니다. 자, 욕실이 정말 항상 단정하고 깔끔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때 다른 거 다 예쁘게 깔끔하게 했는데 슬리퍼가 요란스럽다 그러면 그게 확 깨거든요. 진짜 이것만큼 <laughs> 단순하고 심플한 디자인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 톤을 유지하신다 그러면 실제로 이게 너무 미끄럽지도 않아요. 그리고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이런 의자, 욕실 의자도 디자인이 정말 깔끔해요. 그래서 특히 아이들 있는 집들은 딛고 올라가는 용도로 사용도 하고, 샤워할 때 좀 앉아서 닦거나 할 때 그런 용도로 쓰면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진짜 아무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리고 저희 고객님들 중에서 이제 제가 가끔 추천을 해드리면 거의 환호성을 지르면서 좋아하시는 게 이 일명 다라이라 그러면 안 되겠죠? 정말 굴곡이 있는 그런 것만 보다가 굴곡 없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시면 환호성을 지르시더라고요. 이런 것도 디자인 깔끔하니까 선택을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이러한 손잡이 달린 바가지죠? 이것도 너무 예뻐요. 이 디자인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떤 경우에 해드리냐면요, 화장대, 우리가 화장하고 나면 화장솜, 면봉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근데 그 밑에 막 커다란 쓰레기통 놓으면 그거 찰 때까지 여름엔 막 날파리도 생기고 그러는데, 요게 화장대 위에 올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요게 있거든요. 비닐로 딱 씌워서 이런 식으로 딱 해놓으면 휴지통 같지 않은 휴지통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 화장실에도 휴지통은 놓기는 싫은데 안 놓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큰 거 놓으면 이거 찰 때까지 있으면 냄새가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요 정도, 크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이렇게 소, 중, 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휴지통이 좋은 이유가요, 데드 스페이스가 없습니다. <laughs> 어느 옆에 슬쩍 놔도 표가 안 나요. 그래서 싱크대 옆에도 이렇게 놔도 깔끔하게, 제가 쓰레기통이었나? 이런 느낌. 홈타일링 할 때 많이 사이즈별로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베란다 같은 데 놓고 재활용 분류수거함으로 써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막 재활용 수거함 막 무조건 이렇게 넓게 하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여기는 폭은 좁게 해. 깊이는 이 정도는 다 있잖아요, 베란다에. 그러니까 이런 걸로 이렇게 놓고 여기 비닐봉지를 끼우고 이걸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뚜껑이 있거든요. 이제 뚜껑 덮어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열리는 거죠. 그러면 요거 자체로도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죠. 그래서 정리가 안 되는 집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이러한 시스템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재활용 분류를 해야 하는 그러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이런 걸 그때그때 처분해서 나가줘야 되는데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뭐 봉지 하나에다 모은다든가 그러다가 이제 이게 귀찮으니까 분류해서 버리는 게 싫잖아요. 그러니까 안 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쓰레기 더미가 되는, 없을 것 같죠? 저는 숱하게 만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해드리는 게 바로 우리 일상에 필요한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어 드리는 걸 첫 번째로 해요. 이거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도어가 있는 것도 다 선반을 하고 다 이런 걸 넣어 놓으시는 거야. 근데 이게 이렇게 해요. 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문이 있고 문을 열어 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또 이렇게 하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딱 정형적인 거는 내가 물건의 양이 같은 종류가 이만큼 있으면 이걸 여러 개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반에 놓을 거는 선반에 놓아야 하고 서랍에 놓을 건 서랍에 놓아야 되는데 무조건 선반 놓고 이걸 놓고 해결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이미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오픈된 공간은 안 돼요. 근데 도어가 있는 공간에 서랍을 써야 하는 거는 이게 떨어지지 않는 그런 서랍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무인양품의 장점이라 하면 정말 디자인이 군더더기가 없어요. 깔끔해. 그래서 이걸 선호하시는 분 중에서는 이게 떨어지지 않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거를 소개를 해 드릴게요. 이것도 많이 좋아하세요? 뭐 재질이 조금 더 튼튼하긴 해요. 장점이나 단점을 떠나서 이걸 따로 판매를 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이렇게 닫아놓고 써야 하는 그러한 물건을 수납을 해야 된다 그러면 같이 구매를 하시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굳이 이거를 구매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단가가 그렇게 <laughs> 저렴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별로 다 있으니까 이러한 걸 사실 때는요, 될 수 있으면 같은 종류의 제품을 그냥 넣어놔도 되는 거 있죠. 그런 걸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용도는 같지만 종류가 여러 가지다 그러면 이 안에서 다 섞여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가 얼마를 갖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물건을 또 구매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딱 한 가지 제품을 동량을 넣어놓는 라이프다 그러면 이런 걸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요거의 장점은 이렇게 안에 칸막이가 조절이 돼요. 그래서 카드 섹션 같은 거 이렇게 분리해서 놓을 때, 그럴 때는 아주 괜찮은 거예요. 칸이 여기 안에 여러 가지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수납 도구를 구매하실 때는 항상 정량을 유지해야 되는 그런 수납 도구보다는 이렇게 내가 사용에 따라서 칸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거, 이런 거 사시면 언제든지 요 같은 공간에 효율적으로 수납이 가능해요. 떨어지지 않는 게 이제 이런 거예요.
이렇게 걸려. 그래서 선반이 어쩔 수 없이 넣어야 한다. 그럴 때는 이렇게 낮은 것도 있으니까 걸려야 되는 서랍장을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안에가 안 보이는 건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이렇게 비치는 게 너무 싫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이거는 각을 넣어 놓은 거죠. 이런 식으로 일관성 있게 이렇게 여기 안에다 커버링을 해 주시면 깔끔하게 어른어른 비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매장에서 볼 때는 여기 안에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얼핏 보면 깔끔해 보이실 거예요. 근데 집에 가서 물건을 넣어놓다 보면 다 비쳐요. 그래서 수납을 해도 깔끔한 그런 맛이 안 나니까 이런 걸 고려해서 선택을 하시면 후회가 없으실 거예요.